아, 보안이 down stretch군요. 네? Down stretch를 어, 스프링 하나 반을 걸고 지금 합니다. 거의 재활이 아니고 너무 잘하기 때문에. 네, 하세요. 하세요. Down stretch. 잘하죠? 잘하면 어떡하죠, 저는? 바로 바꿔요. 네. 할 필요 뭐가 있어요? 그죠? 바로 바꿔요. Long stretch. 이렇게. 네. 거기서 이제 무릎을 떼고, 예. 그냥 long stretch. 그런데 이제 범위를 보아하니 어떻게 됐죠? Down stretch 하는 꼴을 보니 long stretch를 full range of motion으로 하다가는 썰어지겠어요. 그러니까 그, 아, 반만, 본인이 원하는 것에 반만 갈게요. 예. 예. 점점 허리가 이제 무너지기 시작하죠. 예. 그래서 반이라고 했지만 못 가고 있죠. 예. 자, 다시 down stretch. 이렇게. 예. 그럼 down stretch는 정확하게 하죠. 자, 또 down stretch. Long stretch를 어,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스프링이 약해서가 아니에요. Down stretch 할 때와 long stretch 할 때와 down stretch 할 때는 이분의 그 메인 주되게 어, 닫혀있는 kinetic chain이 어딜까요? 그러니까 어디로 지지하고 움직이나요? 손 말고? 어깨? 어깨로 힘이 들어갔대요. 어쨌든, 네. 발이어야 되는데 무릎이에요. 그러니까 down stretch는 괜찮은 것 같았어요. 근데 long stretch는 무릎이 없어지죠? 그럼 뭘로 디뎌야 되죠? 발로 디뎌야 되는데 down stretch 할 때부터 발로 딛지 않기 때문에 long stretch 하는 게 너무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down stretch 할 때, 즉 더 안전할 때 이걸 정확하게 가르치는 거죠. 근데 본인은 long stretch 할 때는 못하고 down stretch 할 때는 잘하니까 난 long stretch를 연습해야 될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 허리를 잡아먹죠. 그러나 long stretch는 제대로 못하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제 커뮤니케이션이 돼요. 회원님, <laughs> 회원님이 long stretch를 못하는 건 코어가 약해서가 아니에요. 네. 코어를 안 써서 그래요. 저는 down stretch 할 때는 코어를 쓰는데요. 웃기시네요. <laughs> 그거는 무릎팍으로 버팅겨서 그런 거예요. 이렇게 얘기해줘. 그러니까 안전할 때 down stretch 할 때 먼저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정 못 믿는 사람한테 좀 이따 질문하세요. 정, 그럼 정 못 믿는 사람한테 어떻게 하냐고? 자, 일단 발을 디뎌야 되는데 더 발을 앞에 디뎌서 발가락을 더 이제 꺾어서 딛고, 예, 뒤꿈치로도 숄더 패드를 밀어야 돼요. 그렇지. 예. 자, 그리고 네, 수직, 아, 뭐지? 이게 뭐더라? 사선, 사선 유지하고 미세요. 밑에 몸통의 힘으로 왔다가 돌아오고 호흡이 동작을 리드하고 뒤꿈치도 닿아야 되고 발이 닿아야 돼요. 이 발이 제대로 닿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또 이제 말을 안 듣잖아요. 난 잘하는 것 같은데. 그리고 계속 아우 저는 근데 손목이 아파서 그래요. 아 무릎은 괜찮아요. 막 이렇게 우기는 사람 있잖아요. 예? <laughs> 그럼 이제 그, 그런 분들한테는 아 그래요. 오, 무릎을 살짝만 떼볼까요? 이렇게. 예. 자, 그리고 조금만 가보세요. 예. 근데 이거는 down stretch, long stretch가 아니고 무릎, 무릎을 떼고 다운 스트레치를 하는 거예요. 무릎을 떼고. 그럼 이제 아주 썰어지려고 그러죠? 그래서 거봐요 회원님, 롱 스트레치 가지도 않는데 썰어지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아 스프링이 약해서 그런가? 그리고 스프링을 더 걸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손목 어깨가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스프링을 조절할 일이 아니고 이분이 말을 안 <laughs> 들어 쳐드시니까 그냥 발이 그렇다는 걸 이제 인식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올라올 때마다 이 회원은 뭐를 인식해요? 그러면 발 이렇게. 그럼 이제 우리 커뮤니케이션은 확 줄어들죠? 발. 자, 자, 다운 스트레치 해보겠어요. 네. 그럼 그동안은 내가 잘한다고 생각했던 동작이 갑자기 열심히 해야 되는 동작이 돼요. 안전하게. 그러면 어떻게 되죠? 힘들지만 안전한 운동이 돼요. 네. 그래서 발, 발. 그럼 이제 하나가 됐어요. 이분은 어떤 것을 할 때 발을 제대로 딛지 않아서 어, 동작이 제대로 수행되지 않는다. 이걸 발견했잖아요. 그럼 이거 하나 있죠. 호흡이 동작을 리드하는 것과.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제 이 프로그램을 디자인해요. 이 사람의 프로그램을. 자, 볼까요? 그러면 다운 스트레치 디립다 하고 나면 막 눈, <laughs> 눈에 흰자가 막 이렇게 올라가지고 <laughs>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내가 이거 하러 왔나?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하고 뭐 다운 스트레치도 하고 up stretch도 하고 롱 스트레치도 했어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매트나 뭐 플로어에 가잖아요. 그러면 동작이 뭐, 뭘 하지? 이렇게 되죠. 자, 이제 또 네, 회원님 이렇게 하고 어, 회원님 귀걸이 짝 이렇게 한 다음에 <laughs> 왔어요. 그럼 뭐 하나는 잡았죠. 뭘 잡았죠? 발을 제대로 딛지 않는구나. 그러면 예를 들면 우리 같으면 Chuck's lunge가 있어요. 그걸 해볼게요. 이건 이제 스탠딩 필라테스가 돼요. 자, 그래서 런지 해보세요. 네, 런지. 이건 또 뭐야? 예, 그치. 자, 자, 여기서 뒤로 갈게요. 네. 짠, 좀 더 일어, 살짝 더 일어서세요. 삼, 사, 오, 네. 자, 일어섰어요.
자, 척스 런지 시작. 그렇죠? 기가 막히죠? 자, 그러면 그때 갑자기 옆에서 삼겹살 삼 인분 먹고 막 해롱해롱 하는 분이 옆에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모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보여줘요. 이렇게 삼겹살만 먹고 맨날 해롱해롱 하는 분이 어, 어떻게 하는지를 보여줘요. 자, 선생님이 직접 보여줘도 돼요. 이제 런지 하라니까 다들 스모들을 하고. 자, 런지, 런지. 자, 런지 해요. 이렇게 이 회원한테 이제 또 가르쳐 주는 거죠. 이 뒷발을 제대로 디디면 이렇게 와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체중을 다 옮기는 것이 아니라 뒷발에 제대로 체중을 싣고 움직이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선생님들, 야, 왜 양말 신었냐? 이런 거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뒷발을 제대로 딛지 않으니까 시작도 못하는 게 생기죠. 예, 그래서 이걸 다시 해볼게요. 자, 런지 고맙습니다. 예. 런지 여기서 시작, 뒤로, 다운, 앞으로인데, 그렇죠. 그래서 이제 당연히 한번 하라고 해서 하면 <laughs> 개인 레슨을 왜 어떻게 스무 번씩 받아요? 그냥 두 번만 하고 말지. 그러니까 이제 이분한테 이거를 시키기 위해서 이제 찾았죠. 다운 스트레치는 발 붙여야 되고, 어, 런지는 못, 런지를 통해서 본인이 아, 내가 정말로 발을 제대로 딛지 않는구나. 약한 것이 아니라 안 쓰는구나. 이거를 이제 알았어요. 그러면 이걸 이제 약하게 해야죠. 약하게 해야죠. 자, standing roll down push-up. 그러니까 제 머릿속에는 뭐만 있어요? 퇴근 시간. <laughs> 몇 분 남았나? 아씨, 아까 저 감자도 남겨놓고 왔는데. 그러나 우리 회원은 내가 그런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발 딛는 것만 이제 나는 있으면 돼요. 그러면 이 동작은 이 회원은 이거 했고 저거 했고 이거 했고 저거 했지만 지금 저는 뭐만 보고 있어요? 발 딛는 거. 자, 발을 여지없이 제대로 안 딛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머리, 등, 골반으로 안 되죠. 머리, 등, 골반 순서로 하세요. 그리고 발을 뒤쪽으로 이렇게 디드세요. 골반이 등보다 낮아요. 머리가 더 높아요. 이렇게. 짠. 이렇게 되면 허리는 제대로 유지가 돼야 되고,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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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유지가 돼야 되고, 몸통에는 힘이 엄청 들어가고 있죠. 자, 왜 다리를 못 펼까요? 다리를 펴볼까요? 네, 다리 펴면 허리가 뒤집어지기 때문에. 네, 그래서 차라리 다리를 굽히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운동이니까, 자, 벌 서는 게 아니니까 이제 움직여 볼게요. 뒤쪽으로 무릎을 굽혀서 골반이 내려갔다가, 예, 또 제자리 왔다가, 그러니까 골반 뒤로 움직이는 거예요. 뒤로. 그렇지. 했다가 돌아오고. 이것을, 이것의 사분의 일만 하세요, 선생님. 사분의 일 돌아오고. 이게 시간이 지나니까 또 이렇게 뒤집어지죠? 그러니까 다시 쉬세요. 이렇게. 그러면, <clears throat> 보세요. 발 딛지 않는 허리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허리는 당연히 거기서 쉬시라고. 여기 좀 이렇게. 제 성의를 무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필요 없어. 그 허리는 당연히 나도 살아야 되니까 버텨야죠. 버텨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허리가 다치는 거죠. 그러니까 허리에 문제가 생기기 전에 다른 거를 하게 도와주는 건데 down stretch에서 발견한 down stretch에서 발견한 그것 뭐요? 발 딛지 않는 것. 그러니까 long stretch를 계속 연습하는 경우가 많이 있겠죠. Down stretch는 잘하는데 long stretch를 못하네. 아, long stretch 너무 힘들어요. 그때 들었는데 스프링이 약하면 더 어렵대요. 그러니까 long stretch 할 때는 어떻게 해요? 두 개. Down stretch 할 때는 하나 반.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 long stretch 할 때는 어떻게 돼요? 손목. Down stretch 할 때는 어떻게? 괜찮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동작 저 동작을 연습해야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필라테스는 알게 되잖아요? 그러면 못할 수가 없어요. 못할 것 같으면 어떡하죠? 아예 안 해요. 아예 시도를 안 해요. 그거는 왜냐면 내가 내 몸이 안 되는 걸 내가 알아서. 그래서 필라테스는 연습해서 잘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알아서 그냥 하는 거예요. 자, 눈 깜빡이는 거 배우셨어요? <laughs> 그런 거예요. 필라테스는 그냥 아는 거예요. 자, 그냥 할 줄 아는 거예요. 그래서 본능적 인 운동 감각을 회복하는 게 필라테스예요. 어떤 새로운 뭘 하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제 이분한테는 푸시업이나 down stretch나 lunge나 다 발을 제대로 딛지 않는구나, 이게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만약에 시퀀스로 넘어간다. 프로그램 많죠. 자, standing roll down 다시 할게요. 저쪽 보고 할게요. Standing roll down. 네, 형 하는 거예요. 일 번. 앞으로 손으로 걸어가죠. 물론 설명하실 수 있죠. 뭐 골반이 흔들리지 않게 막 이렇게 가죠. 그래서 머리, 등, 골반. 오케이. 자, 이렇게 몸통이 유지되고 있으면 이제 다리를 펴도 돼요. 몸통이 유지되면. 그렇지. 자, 이제 뒷발을 딛지 않는 게 문제였었잖아요. 그런데 동작은 또 바꿔줘야 지루하지 않죠. 그래서 foot by hand.
그렇지. 이때 중요한 게 뭐예요? 뒷발인데 이제 뒷, 뒷발은 또 딛지 않았죠. 그래서 이렇게 연습이 돼요. 다시 돌아오고 왼발 이제 foot by hand. 그렇지. 이제 정신을 차렸죠. 이 뒷, 뒷발을 제대로 디드니까 왼발이 손 옆으로 갈 수 없음을, 그러니까 스스로의 range of motion을 찾은 거예요. 자, 다시 돌아왔다가 오른발로 foot by hand 가볼까요? 네. 뒷발을 제대로 딛는 거. 네. 그러면 스무 개를 하든 서른 개를 하든 괜찮아요. 저는 그렇게 안 시키지만. 그러나 뭐만 있으면 돼요. 나랑 둘이 그 커뮤니케이션이 되죠. 뒷발을 제대로 딛는 거. 이렇게. 네. 그랬더니 절묘하게 허리를 유지하죠. 계속 허리를 붙잡고 애원해봤자 소용이 없어요. 뒷, 이, 이 원인을 찾았으면 돼요. 그래서 한 가지 배웠어요. 아, 허리가 무너질 때 발을 딛지 않는 경우가 그런 경우겠구나. 자, 하나 봤어요. 고맙습니다.